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은 기본적으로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단기간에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소금 관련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그에 따라서 인산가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갈게요. 자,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52주 신고가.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이 임박하자 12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가 주가가 급등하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는 인산가는 전 거래일보다 30% 올라서 상한가를 기록했다. 더불어서 52주 신고가도 경신을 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내용 이어서 보자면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시설의 시운전을 12일부터 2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원전 오염수 방류로 불안해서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도 게시되기도 했다. 그런 내용이고, 지난 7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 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28% 오른 바 있다.
이런 이슈와 뉴스로 단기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인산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주당 1,808원에 받은 286만 주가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 어느 정도의 물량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련 뉴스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자, 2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286만 주 매물 쏟아진다. 전체 상장 주식 수의 9%에 달하는 물량이며 전환사채를 1주당 1,800원대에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4,000원대 중반이어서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2배 넘게 올랐다. 추가적인 내용 보자면 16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산가는 오늘 20일부터 7월 3일까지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286만 주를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의 9%에 달하는 물량이다. 지난 2021년 11월 30일 120원 규모로 발행한 전환사채 중 51억 8천만 원어치가 지난 7일부터 14일까지 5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1주당 전환가액은 1,808원이다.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전환사채는 68억 2천만 원 규모다. 그러니까 286만 주보다 더 큰 물량이 지금 아직 남아있다. 이 말이겠죠. 요거는 이제 매수하실 분들이나 신규 진입하실 분들이나 보유 중이신 분들 다 꼭 숙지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 상장 주식의 9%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이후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있긴 하지만 반등한다고 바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후 움직임을 좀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단기간에 이런 강한 흐름, 이런 강한 상승 이후에 좋지 않은 이슈라든지 요소가 존재한다면은 이후 차트를 만드는 거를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추후 흐름 지켜보면서 할 만한 자리가 온다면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릴게요. 바로 금양이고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기간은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바로 4월 12일 영상일 텐데 이제 방송 이후에 무려 30%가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이 손실 안 볼 수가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해드리자면 한 두 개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수화학도 저희가 정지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정지가 풀리고 나서 이틀 만에 50%가 넘는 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올투자증권, 요것도 제가 장대 음봉 이후에 제가 방송이 나갔을 거예요. 요날 매수를 하셨어도 바로 30%가 넘는 그런 수익 얻으셨을 겁니다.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은 한 3일 정도 있었네요. 자, 이런 종목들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이라든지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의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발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SP시스템즈입니다. 시스템스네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시가총액 1552억에 코스닥 소형주고요. 자, 스냅샷 보시면은 최근 정부 지원의 강화로 성장성이 좀 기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동사는 1988년에 설립되어서 로봇 자동화 제조 시스템 구축, 일반 산업기계 제조, 판매 및 부속기기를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동사는 겐트리 로봇을 포함한 로봇 자동화 시스템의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음. 디스플레이, 공작기계, 산업 분야 등 다양한 산업의 제조 현장에서 제품 또는 소재, 자동 이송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폭넓게 사용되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으로 하는 산업 자동화 시스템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 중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럼 매출 부분에서는 자, 22년 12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48% 증가, 영업이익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한 상황이고요. 동사는 ICT, ERP, PLM, MES 등 선진화된 솔루션을 도입해서 당사의 로봇과 다양한 형태로 융합되어 고객에게 제공될 수 있도록 선도적인 노력을 지속적으로 경주하고 있다. 스마트 팩토리의 공급 확대와 정부 지원 강화는 향후 자동화 시스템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요런 로봇 관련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최근 이슈 한번 보자면, 자, SP시스템스 현대차 전기차 전용 설비 시스템 증설 수혜 기대. 자, 여기서 또 보죠. 최근 현대차 그룹은 2030년 현대차 기아 합산 전기차 판매량을 400만 대 이상으로 발표했고, 이를 위해서 미국 조지아 현대차 울산 공장, 기아 화성 공장, 유럽 인도 공장에 전기차 전용 설비를 신설할 계획이라며, 동사는 2010년 중반 현대차 기아의 글로벌 생산량 증가에 따라서 겐트리 로봇을 납품한 레퍼런스가 많다. 이를 기반으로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설비 로봇 자동화 시스템을 수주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동사의 주목을 당부한다 라고 말했다. SP시스템스는 겐트리 로봇 기관 자동화 시스템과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개발 판매한다. 이 회사의 주요 사업은 겐트리 로봇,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2차전지 부품 제조 사업으로 나뉜다. 외산이 지배적이었던 겐트리 로봇을 독자 개발해서 현대차 그룹에 공급했으며 최근에는 2차전지, 방산 등으로 사업 다각화에 성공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사업은 제품 제조 과정을 ICT 기술을 활용해서 효율화 및 자동화하는 소프트웨어인데 로봇 사업부와 시너지 효과를 보이며 중요한 사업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이 리서치 아름의 판단이다. 또한 2차전지 부품 파일럿 라인 투자를 통해서 2차전지 캡 어셈블리, 캔 등 시제품 출하를 완료했고 중양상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시면은 SP시스템스 최근 뉴스입니다. 66억 규모 로봇 자동화 시스템 공급 계약. SP시스템스는 코넥과 66억 원 규모의 산업용 로봇 자동화 시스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1일 공시했다. 계약 금액은 65억이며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 대비 12%에 해당한다. 계약 기간은 2025년 1월 31일까지다. 이렇게 최근 공급 계약도 체결했다는 그런 뉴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알 수 있듯이 SP시스템스는 로봇뿐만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 에도 관련된 그런 기업이고요. 최근 차트 보시면은 요런 박스권을 이렇게 박스권 만들던 부분을 이제 돌파를 했고, 이 부분에서 다시 차트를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은 기본적으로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단기간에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지금 영상에서는 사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뭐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뭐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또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 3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최소 30% 이상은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뭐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자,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